이제 임업 후계자가 이제 다 돼서 이제 돈 벌러 돈을 이제 벌어야 되는데 돈은 못 벌어.
네. 음,
이제 산에서 농사 져갖고는
음,
힘들어.
음. 결론이?
음, 내가 볼 때 결론은 벌 수 있는 방법은 있는데 그건 안 가르쳐줘 이제 아직.
음.
<laughs> 내가 한 오 년을 오 년을 허송세월을 보내서 배운 거기 때문에 음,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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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보면 금방 가르쳐 주지는 못해.
수업료 많이 냈지. <laughs>
너도 그만큼 수업료 내든지
뻥튀기 사업을 하든지, 너도 뻥튀기를 하든지.
그만큼 수업을 내든지.
어, 어, 어.
아, 이게 기름 좀, 아이 기름 좀 골라야 돼. 그냥 드셔.
그래서 이제 여기에 상당히 많어. 그 임업 후계자 그 한 사람들은.
아, 이게 점점 늘어.
근데 협, 어, 어.
점점 늘어서 이제 앞으로는 그것도 규제가 된대.
아, 그래?
음, 지금은 그냥 꽁치나 고등어나 누가 한다 하면은 하세요.
아, 아, 아.
어? 근데 앞으로는 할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
계속 또 교육받고 막 계속 배출하니까.
어, 점점 더 수, 숫자가 늘어나잖아. 근데 더 늘어나는 건 정상이야.
어,
임업 후계자, 그러니까 농업 후계자는 어마어마하게 많잖아. 농업은.
그렇지. 청년 농업도 있고.
임업은, 어, 임업은 별로 없어. 근데 산하고 밭하고 논하고 어디가 더 많아요?
임야가 지금 뭐 칠십 퍼센트 육 퍼센트.
그러니까 임야가 더 많잖아. 그러니까 실제로 임업 후계자가 더 많아야 돼. 어? 임업 후계자가 더 많아야 되는데 구조는 농업 후계자가 구십, 한 오 퍼센트, 임업이 이제 한 오 퍼센트.
그렇지.
그러니까 정부에서 정책이 구십오 퍼센트에 갖다가 붙는 게 지네가 득이지 이 오 퍼센트에 갖다 붙는 게 득이냐고.
그렇지.
그죠? 그리고 웃긴 거는 이 <coughs> 임업은 아직도 육십 년대 법을 따르고 있는 거야. 박정희 대통령 때의 법을. 육십, 칠십 년대의 법을 따르고 있다고, 임업은.
이 산림법이나 산지관리법이나 이걸 아직도 들이댄다니까.
아, 그러니까, 그, 그러니까 그게 육십, 칠십 년대에 만들어 놓은 법이 이, 임업은 지금도 그거를 사는 그거를 적용을 받아.
응.
어? 근데 밭이나 논은 안 그렇잖아.
그럼 직방 되지.
아, 그러니까 그게, 그러니까는 이 일반인들이 이 임업 쪽으로 실은 곰치가 하우스에 사는 곰치 아니여. 어? 원래 산의 거야.
<laughs> 맞아. 그지만
산나물에 산나물. 근데 지금 산에서 곰치를 키운다 그러면 저 병신 새끼라 그래. 어? 왜?
그래.
하우스에서 씨- 놓고서 그냥 막 낫으로 벼서 파는데 시- 산에서 그거 언제 뜯고 있냐고 이거를. 어? 근데 내가 그거를 내가 육 년, 육 년 한 거야, 육 년.
바로 그냥.